예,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이렇게 두 절만 우리 합독드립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두 절만 합독으로 드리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 세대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제 출발을 합니다. 길을 가다가 그런데 그들 앞에 요단강이 떡 버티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할지 그들은 시작부터 아주 난감했어요. 가던 길을 멈추고 요단강 옆에 이제 진을 칩니다. 텐트를 친 거예요. 당시 갈릴리 쪽의 날씨는 그 배경에는 우기였습니다. 장마철이다 요래 보시면 돼요. 요단강은 홍해와 같은 바다가 아닙니다. 위에서부터 흐르는 강입니다. 강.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할 그들이 요단강 물로 인해서 멈춰서 강 옆에서 삼 일을 텐트를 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장마철에 계곡 옆에서 텐트를 치고 삼 일 주야로 거기서 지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물소리가 폭포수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엄청나게 두려웠을 것입니다. 황토물이 위에서부터 넘쳐 흐르는 것을 보고 그들은 굉장히 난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흘 후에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외칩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고 매는 것을 보거든 텐트를 걷고 자기 자신을 아주 성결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제사장 뒤를 따르시오. 내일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 선포를 합니다. 이런 응답은 삼 일 동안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밤새 하나님께 묻고 기도한 기도의 응답이다. 그래 보셔야 돼요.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응답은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먼저 들어가서 서 있어야 한다. 요게 답이에요. 당시 배경은 우기입니다. 장마철 엄청난 물이 위에서부터 넘쳐 흘렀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 이런 응답을 받고 순종한다는 것은 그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고 복종할 때 하늘의 문이, 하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우리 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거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아멘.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길 때 위에서부터 흐르는 물이 한 곳에 쌓였다는 거예요. 염해 바다로 향하던 물길이 끊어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폭포수와 같이 무섭게 흐르던 물이 멈췄다는 거예요. 뚝처럼 이렇게 멈춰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쪽으로 흘러가던, 염해 쪽으로 흘러가던 물줄기가 멈추고, 이 물이 자세히 보면은 물이 뚝처럼 여러분 멈췄었다 이렇게 말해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들은 밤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물소리가 깃전을 사로잡았을 것이고 어떻게 이 요단강을 우리가 건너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답을 주셨습니다. 그 답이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물에 발을 넣어라. 요단강 중간에 요단강의 입구에 발을 넣고 그들의 발이 잠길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난다. 이게 답이에요. 확신에 찬 응답이 없이는 이런 순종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뭐 대충 순종해야 되는 일을 말고 이런 일, 거의 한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목숨, 생명과 연관되어 있는 이 일은 확실한 응답이 아니면 여러분 순종할 수 없는 길이라는 거예요. 사흘 후에 답이 왔습니다. 사흘 후에. 예수님의 죽음의 죽음과 부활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법궤를 맨 제사장들은 성령 강림절로 인한 교회 탄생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을 모신 하나님의 성전, 이 마지막 때 임할 강력한 성령님의 권능의 역사, 그 역사는 세상을 뒤집을 만큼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게 된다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마지막 날이라는 이 찬양도 부르게 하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죽음 앞에 놓인 상황 속에서 앞으로 일어날 이 놀라운 미래의 이 복음의 역사, 여호와 하나님이 인간 속에 그리고 인간을 통하여서 역사하실 이 마지막 때의 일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인간이 맨 법궤가 답이다. 요렇게 여러분 확실한 결론을 내렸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여러분, 우리가 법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과 성령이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인간 성전, 이 마지막 때는 인간 성전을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여호수아는 미리 그 미래의 복음의 그 말씀을 보았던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그리고 때가 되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면 우리는 이 세상을 전부 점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임하시는 성령, 능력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시작하면 순종은 어느 때보다 쉬워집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의 길에 자신감이 붙게 되는 거예요. 과거 때는 그 길이, 순종하는 길이 굉장히 힘들게 느껴졌는데 능력이 부어지면 힘들어도 가겠습니다. 확신에 찬 순종의 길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건너 그 옷을 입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또 영혼을 섬기는 일에 있어 행복과 그리고 보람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잊지 않았던 그 마음들, 내 안에 불과 같은 마음이 영혼, 그 구령에 대한 그 열정, 뜨거움이 생깁니다. 영혼 섬김이 그리고 그리 힘들지 않아요. 아주 여러분 보람을 느끼게 되는 시기가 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냐? 주님이 계시다는 것이 여러분 내 안에서부터 확실히 느껴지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를 돕고 있다는 그 확신에 찬 믿음이 내 안에 부어지기 때문입니다. 일할 때마다 능력이 더 부어진다는 그 확신, 십자가 복음 위에 선 성령으로 봉사하는 그 일에 우리가 나아가게 되면 더 큰 성령의 능력이 임한다는 것이 깨달아져요. 예수님도 자기의 힘으로, 육신의 힘으로 이 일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그 예수님도 철저하게 성령님의 능력으로 일하셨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님과 기름 부으심의 능력이 여러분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기 때에 요단강 넘쳐흐르는 원수가 악을 바라는 악한 세상, 음란한 세상, 그리고 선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이 계시록이 펼쳐져 있는 끝자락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 그래도 괜찮습니다.
거룩한 신앙의 길, 성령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면 이 세상을 이기며 뜨글, 뜨겁게 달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뜨거움과 함께 무엇을 버려야 하며 이 세상에 조금 더 여러분 미련을 가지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을 전부 던져버려야 해요. 악한 세상, 예, 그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지만 세상 복음화, 민족 복음화, 가족 복음화를 위한 기도는 하셔야 되지만 세상에 마음을 두고 세상에 미련이 남아서 세상과 사람에게 또 마음을 다치고 마음이 상하는 일, 이제는 이런 일 여러분 결코 없어야 한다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에 미련을 주고 사람 앞에 뭔가 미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과 사람에게 여러분 상처를 입는 거예요. 전부 이 세상에 미련을 다 버리세요. 오직 우리 거할 것은 저 하나님의 나라 천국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멈춘 시민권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임을 결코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세상에 마음이 상하는 일에, 일에는 이제는 완전히 끝을 내셔야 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또 주님의 길 가겠습니다. 날마다 넘어져도 이런 각오를 하며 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나라 주님께 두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놀라운 기이한 일, 요단강을 멈추게 하시고 마른 땅으로 걷게 하신 이 기적과 같은 일들을 우리도 주님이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의 권능은 우리의 생각이 상상할 수 없는, 우리의 생각과는 상상할 수 없는 더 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능치 못하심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지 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님의 그 능력 언제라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남유다 장로들, 지도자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러 나왔어요. 에스겔 선지자에게 뭔가 물어보러 온 거예요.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했어요. 내 목숨을 걸고 맹세하건대 너희들 내 앞에 와서 기도하지 마. 나 너희들 기도 안 받아 썩 꺼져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불쌍하고 연약한 그들을 포로 생활을 하는 그들을 왜 주님 받아주지 않습니까? 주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랑이라 말해놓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심장과 폐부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는 분이십니다. 진짜 네가 나를 원하는지, 나를 사랑하고 정말 네가 나를 알기만을 원하는지, 그분은 우리의 마음과 자기에게 와서 이렇게 예배하고 있는 진짜 그 마음의 동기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심장과 폐부를 뚫고 보신다는 거예요. 뚫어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사랑이시지만 하나님은 언제라도 우리의 마음, 그 중심을 보시는 분이심을 결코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냥 주님께서 의식만으로, 형식만으로 마음은 일도 당신을 향한 마음이 없는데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하고 있는지 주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왔다는 거예요. 그렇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심판의 말을 하는데도 그 마음을 주님께 드리지 않아요. 우리가 뭔가 잘못돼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나? 진짜 진심으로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일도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있어 왜 응답이 없고 왜 축복도 없고 나를 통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조금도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 성경적인 진실된 마음과 바른 동기, 내 마음의 중심이 틀렸기 때문에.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오늘 본문 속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상에 짓밟히고 여호수아 시대 때 백성들은 세상을 지배하고 모든 세상을 다 점령해버려요. 차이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 바른 동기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오 장 우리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여호수아 시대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가나안의 모든 왕들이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지금 에스겔 시대 때는 모든 주변의 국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분 무시하고 업신여깁니다. 똑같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데 그럼 누구 잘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잘못 없음이 결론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의 잘못된 신앙 때문이다. 바른 중심의 마음이 없기 때문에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데도 여러분 다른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제대로 된 모습으로 주님의 능력을 왜 나는 나타내지 못하는가? 하나님, 저한테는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왜 저, 저는 이렇게 날마다 고통 속에 고난을 주시고 자녀된 권세는 주지 않습니까? 그런 귀신 같은 소리는 이제는 하시면 안 돼요. 전부 나의 잘못된 마음의 의도와 거룩한 삶의 부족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당신의 전부를 주셨습니다. 당신의 전부를 주신 것은 아들이 그 증거입니다. 아들을 주셨다는 것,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는 것은 당신의 전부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를 대적할 자 아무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맨날 우리는 대적자한테 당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아들, 예, 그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아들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주신 것, 그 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 누리셔야 합니다. 누리지 못하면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고 주님은 늘 그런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자기를 찾아온 치유받은 귀신, 귀신에게 귀신 들린 모든 자들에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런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네가 믿는 만큼 네가 누릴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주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심판 후에 비로소 내가 너희들이 심판이 끝나고 난 뒤에 내가 누구인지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그런 주제 말씀이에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까지 이렇게 가야 하는 것일까? 그냥 주님의 말씀 좀 잘 듣고 좀 훈련 좀 받고 순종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언제나도 두들겨 맞고 전부 빈털터리 돼갖고 울고불고 하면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손 전부 다 털고 다 털려서 원수마귀한테 다 뺏겨서 그렇게 굳이 올 이유가 무슨 그런 이유가 없습니다. 전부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저는 이런 간증 듣고 싶지가 않아요. 삼십 년 모세도 아닌데 뭘 삼십 년 사십 년까지 능력도 안 되면서 쓰임받지도 않으면서 뭘 그런 간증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왜 맨날 빈털터리 되고 다 두드려 맞고 예, 주님 앞에 손 다 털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좀 들고 오면 안 되나? 여러분, 우리는 들고 옵시다. 예, 정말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평탄의 그 길, 평강의 길을 가는데도 우리는 주님밖에 모른다. 그러면 주님 우리에게 전부를 다 주시는 거예요. 내가 주님께 전부를 드리면 주님도 나에게 전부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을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함으로 듣지 않고 자기 육신의 생각으로 걸러 듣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지 아니하고 자기 육신의 생각으로 걸러서 자기가 재해석을 해서 그렇게 듣는다는 거예요. 전부 그래서 비유적으로 듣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이 타는 듯한 그런 심판을 내리신다는 이 말씀, 이 뜻은 우리 조상님들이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평했을 때 진노했었다는, 진노했다는 그런 비유적인 말씀이야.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우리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그 위대한 법궤, 그 위력 우리에게 주셨잖아. 그 놀라운 역사 우리는 경험했잖아. 그리고 우리는 북이스라엘, 저 망했던 북이스라엘, 더 믿지 아니하는 그 가나안 족속들과 섞인 그런 혼혈 족속들, 그 개들과 같은 자들과 우리는 달라. 북이스라엘과 우리는 완전히 다른 족속이야. 이렇게 또 생각을 한 거예요. 이런 우월감에서 오는 육신의 생각들이 그들을 얼마나 나태하게, 나태하게 만들고 얼마나 불신앙의 길을 가게 했는지 그들은 잘 알지 못했어요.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 그리고 나에게 부어지는 모든 성령님의 그 능력, 우리에게 여러분 지금 더 강하게 임하는 시기가 왔어요. 이제는 우리가 성령님께서 눈을 더 강력하게 열어주시기 때문에 말씀도 다르게 보이고 깨달아지고 우리의 입술에 여러분 성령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지, 지혜의 말씀의 은사 등등 부어져서 믿음의 은사도 부어져서 더 강력하게 여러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이 역사하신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전부 하나님의 은혜요. 이 또한 십자가의 공로입니다. 절대 나의 수고가 주는 상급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믿음, 그런 신앙은요, 언제라도 상, 상 그렇게 원하지만 믿음의 성숙한 복음을 아는 자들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자가 공로입니다. 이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성령님의 능력이 주어지는 시기가 올 때 우리는 육신의, 육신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색하게 만드는 또 여러분 자만이 올라옵니다. 이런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 우리의 육신을 통해서 교모하게 여러분 우리를 간교한 사탄을 따르도록 이 육신이 그렇게 우리를 만들 수 있어요. 복음에 근거한 은혜, 그리고 주님의 전적인 선물이 아닌 나의 수고와 봉사로 능력이 더하여지는 것처럼 나를 교모하게 아주 미세한 율법주의자로 나를 끌고 가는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주님의 희생과 피 흘리심, 십자가 공로가 아닌 어떤 영적인 원리로 능력과 축복의 길을 가게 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교회들 많아요.
예, 모든 것은 십자가의 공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은사 주어지는 것인데 이것을 영적인 원리로 교모하게 만들어서 능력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영적인 원리로 돌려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단체들이 많아요. 교회들이 많습니다. 사탄의 간교한 영지주의적인 길을 여러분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도 조심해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부터 더 바짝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기 의가 강한 분들은 여러분 일을 하면 할수록 뭔가 능력이 오는 것 같거든요. 그게 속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주님의 공로 안에서 십자가, 그 놀라운 피 흘리심, 그 공로라는 것을 언제라도 더 우선을 두셔야 합니다. 모든 것은 구원의 투구를 쓰는 일에 더 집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름 부으심이 성령님이 성령님의 그 놀라운 능력이 오는 것 같다. 그 능력을 받고 싶어가지고 더 수고하고 기뻐하고 봉사하는 것이 힘들지 않는다. 사탄의 올무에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명심하셔야 합니다. 언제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의 능력보다 언제라도 항상 늘 십자가 공로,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사랑으로 주어진 구원하심에 먼저 언제라도 우선을 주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여러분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읽고 임하시는 그 능력, 선물이 주어지면 여러분 그 선물에 관심이 들어가서 그 선물 받기 위해서 더 열심을 가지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교만에 빠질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신앙의 점검을 해 나가셔야 합니다. 이 체크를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가 영지주의적인 교회로 변질이 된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가르쳤던 십자가 그 복음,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음과 부활의 공로, 거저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한 이 십자가의 사랑을 먼저 우선에 두고 이 기초 위에 은사 성령의 그 놀라운 선물을 여러분 주셨다는 것, 그것을 잃었기 때문에 이 선물이 먼저가 되어서 분별을 하지 못해서 영지주의자적인 모든 사람들을 다 받아들여서 교회가 엉망진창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의 교묘한 계략, 계략, 율법주의적인 것으로 인하여서 은사를 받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언제라도 여러분 십자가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셔야 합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오는 시기인 우리 교회, 이 시점에서 우리는 나의 중심을 언제라도 더 점검해 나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누구와 교제를 하시고 정확한 믿음의 답을 줄 때도 영적인 원리가, 원리가 아닌 언제라도 십자가 복음입니다. 율법의 완성으로 주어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진심 어린 영혼 사랑함으로 그분들과 교제하고 그분들에게 정확한 답을 주지 않는 모든 것도 여러분 울리는 꽹과리요, 율법주의적인 선물이 먼저가 되어 갈 수 있는 길을 가는 교모한 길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원리, 능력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것, 그것도 율법주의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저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신 것은 언제라도 넘어지지 않도록 저를 겸손한 그릇으로 빚어가시기 위한 주님의 특별한 관리 비법입니다. 주님이 항상 그러셨어요. 언제라도 선물이 아니라 언제라도 너는 내가 전부가 돼야 한다. 그리고 너에게 선물이 주, 선물을 주고 부흥을 주는 모든 것도 십자가 공로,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이 저의 겸손의 여러분 특별 관리 비법입니다. 여러분도 이 비법 안에서 오직 모든 것을 십자가 복음 위에 세워가시고 선물이 먼저가 되지 않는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항상 이 말씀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북이스라엘 이방인들과 섞인 자들, 그들과 달라. 북이스라엘과 우리는 아주 다른 족속이야. 이런 우월감에서 오는 육신의 생각들이 그들을 불신앙의 길을 가게 했습니다. 언제라도 우리도 모든 것이 십자가, 우리 주님의 피 흘림, 그분의 공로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언제라도 각오하셔야 합니다. 성령님의 능력, 은사는 인간을 교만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우리는 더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시는, 그리고 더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유다 백성들 심판의 시간, 포로생활 그 기간 동안 억압과 고통 속에서 뭔가 깨닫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미워하게 된다는 이 말씀은, 아, 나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은 나를 위해 살아서 그런 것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깨달음이 여러분 그들을 회복시켜 줄 것이라고 오늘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언제라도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이름, 그분을 위한 삶이어야 했는데 우리는 우리의 우월감과 교만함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포로된 삶까지 우리가 스스로 제약 때문에 오게 됐다는 거예요. 우월감, 교만 때문에 여기 왔다는 거예요. 그들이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때 그들이 회복될 것을 주님이 미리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 나를 위한 삶을 사시면 안 됩니다. 나를 위한 삶은 세상에 짓밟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 사는 위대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셔야 합니다. 내가 내 이름을 위해 나를 위해 산다. 그럼 세상이 나를 무시하고 나를 짓밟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지금까지 복음을 전할 때도 높임보다 무시를 당했는가? 나를 위해 살았기 때문에. 결론은 그겁니다. 왜 내가 전하는 복음에 가족도 이웃도 귀를 기울이지 않은 것일까? 않았던 것일까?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 된 삶을 내가 살지 못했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이 나를 여러분 따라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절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셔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 위대한 이름을 위해 사는 존재. 그리고 내 모든 삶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삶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여러분 저는 그 길, 오직 그 길만 가겠습니다. 각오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내 존재가 보일 때는 언제라도 나는 주님으로 살지 않았구나. 그 사실을 깨닫고 그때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회개, 그때가 여러분 회복의 길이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능력의 길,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시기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오직 예수, 그 놀라운 이름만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저와 여러분의 시간 되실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